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는 주님의 세계였습니다. 나의 세계를 전혀 용납해주지 않는 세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노력으로 홀로 완성된 세계이기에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존재할 영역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의 출입구는 하나뿐입니다. 십자가. 그 십자가를 지금부터 전하려고 합니다. 구원의 능력은 오직 십자가뿐이기 때문에 딴 것은 전하려 하질 않겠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2장 2절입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 과연 무엇이 복음이 십자가의 모습으로 드러나게 했습니까? 이것은 이 세대를 자랑하고 있는 여러 가지 종교적 기술과 비교해보면 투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십자가가 무엇인가에 관하여 첫 번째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설교를 준비하고 있지만 모든 설교의 근본은 이 십자가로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 십자가의 설교가 또 십자가가 이 땅에 사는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 됩니다. 복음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가 복음입니다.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좋은 곳, 좋은 일을 하는 곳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을, 복음은 이 세상을 또 심판합니다. 교회가 절대로 복음을 모르는 자들에게 좋은 곳으로 평가되는 것은 좋은 현상이 아닙니다. 복음을 알면 교회를 싫어할 것입니다. 또 십자가가 무엇인가를 알게 되면 저들은 교회를 증오할 것입니다. 교회가 절대로 자기 마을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교회는 고난을 받는 곳입니다. 저들로부터 철저하게 왕따를 당해야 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저들을 심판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려고 저들을 죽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고난을 받고 이웃으로부터 욕을 듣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곳이 진정한 교회입니다. 교회가 마을로부터 좋은 소리를 들으려고 애를 쓴다면 그것은 종교단체입니다. 그런 것들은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철저하게 복음만 전하게 하시고 우리가 십자가가 되게 하고 그리하여 저들로부터 정당한 미움을 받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미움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되게 하옵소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봐야 얼마 못 삽니다. 그 짧은 기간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이 말씀 하나만 가지고.